오늘 우리가 넷째 날입니다. 십자가 용서와 사랑이라는 이 제목으로 설교를 한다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내, 용서, 사랑, 이걸 이제 신학적인 또는 성경적인 지식을 설명하는 게 어렵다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이미 용서와 사랑의 은혜를 누렸죠. 우리는 일만 달란트 탕감을 받은 자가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고 너희도 서로 이런 번씩 일곱 번 용서하라. 여러분, 이 말씀에 우리는 마치 차가 이 방지턱에 걸리듯 덜컹하게 됩니다. 우리가 받은 이 사랑, 우리가 받은 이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은요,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그런데 이걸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한 것 같이 똑같이 사랑하고 용서하고 흘려보내라. 여러분, 이 말씀을 순종하기에는 우리가 힘들단 말이죠. 한 집사님을 소개할까요? 그분의 삶을 외면적으로 볼 때는 참 평범하고 단정했습니다. 안정된 직장이 있고요, 가족이 있습니다. 교회 생활까지도요 열심히 잘해요. 그런데 그 속은 편하지 않아요. 이 마음 한구석에는 오래된 그 미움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 중학교 때 자신을 괴롭혀왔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그게 자신에게 트라우마가 되어서 계속 자신을 괴롭히는 거예요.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요. 심지어 기도 중에도 그의 얼굴이 떠오르기도 하고 또, 또 꿈속에서도 나타나기도 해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에스엔에스에서 그가 이 암이 걸려서 투병을 하고 있다는 내용의 글이 올라옵니다. 사진이 올라와요. 그날 밤 주님께 그는 이런 기도를 하죠. 하나님, 제가 기도할 자격은 없지만 그 친구를 살려주십시오. 그는 이제 눈물을 흘리며 오랜만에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날 밤 그는 이제 용서의 기도가 무엇인지를, 그리고 오래된 자신을 묶고 있던 이 사슬, 감옥, 옥죄어왔던 그 모든 미움들이 사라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용서하지 못해서 묶여있던 이 미움의 마음이요, 그 사랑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해방되어지고 풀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다고 그러죠. 여러분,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 가장 갇히는 사람이 누굴까요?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 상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인 거예요. 용서하지 못하는 이 마음은요, 마치 감옥인 것, 또 내가 옥죄어서 내 스스로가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주님의 사랑은 뭐죠? 그 감옥의 문을 열고 나오게끔 하는 놀라운 열쇠입니다. 누가복음 오늘 읽었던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십자가 위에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용서, 바로 그걸 가장 잘 보여주는 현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가장 비참한 자리죠. 가장 능욕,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수치스러운 그 현장에서 예수님은 뭘 선택합니까? 원망과 분노가 아니라 사랑과 용서를 선택하고 또한 선포를 하세요. 자, 우리는 이제 그 십자가의 사랑과 용서에 다시 마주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십자가 사랑은요, 감상적인 위로가 아니에요. 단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기독교적인 어떤 하나의 상징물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을 이 근원적인 뿌리로부터 완전히 흔드는 능력이 있죠. 완전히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십자가 사랑 앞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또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러분, 골고다 언덕 그 이름만 들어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장소예요. 고통, 저주, 죽음이 교차하는 그곳이죠. 그 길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고 계십니다. 그 언덕길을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 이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최초로 그 현장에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죠? 구레네 시몬이라는 인물입니다. 원래 이 사람은 무슨 십자가를 지거나 예수님께서 지는 이 고난에 대하여 동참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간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길목에서 어쩌다가 지금 기진맥진해 있는 예수님을 대신하여 로마 군병이 지금 그 시몬에게 십자가를 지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우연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죠. 자, 그래서 이 시몬은요, 훗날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알렉산더 루포의 아버지로 소개가 됩니다. 그날에 강제로 진 이 십자가, 그때는요, 내가 왜 이 십자가를 지어야 하는지, 내가 왜 이 골고다의 언덕길을 올라가야 하는지 몰라요. 훗날 지나고 나니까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믿음의 유산, 그리고 그 믿음의 가문이 되는 첫걸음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십자가를 질 때가 있어요. 근데 등에 십자가를 지고 억울하고 원망이 생기고 분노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중에 돌아보면 그 십자가를 지고 온 이 인생길을 통하여 내가 나의 인생과 나의 미래가 완전히 바뀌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요, 사업이 망하고, 이 어떤 분들은 관계가 깨어져서 잊고 지냈던 이 교회, 그리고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고 신앙생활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되잖아요. 여러분, 고난은 우리를 깎아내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생명을 심는 도구가 되고요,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가 돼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러면 십자가를 지고 이 언덕길을 올라가는 그 길 가운데 이 많은 여인들이 이제 예수님 주위를 따라왔거든요. 그 여인들을 향해 어떻게 대하시는가? 바로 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그 자리가 사랑이 꽃피는 그 자리가 되는데요. 첫 번째 한번 봅시다. 자, 십자가, 바로 이 무너진 곳에서 오히려 예수님은 사랑을 전해요. 자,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눈에 눈물이 주르르 흘러야 돼요. 지금 예수님은 고난의 언덕을 오르고 있는 그때에 자신의 몸을 돌보기보다는 진짜 사랑을 보여주세요. 지금 끌려가지고 계시는 분이 누구죠? 고통당하고 계신 분이 누굽니까? 채찍으로 맞고 피를 흘리고 조롱을 당하고 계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중에 내가요, 내 고통 지금 감내하기도 힘들잖아요. 그런데 누군가를 돌봐요? 누군가를 위하여 눈물을 흘려요? 누군가를 위하여 염려하고 걱정하고 사랑한다고요? 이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분의 사랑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경험하는 그 사랑을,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평안한 가운데, 만족스러운 삶 가운데, 그래도 건강한 삶 가운데 우리 영혼을 위하여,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우는 이 일에, 이 세대를 위하여 우리는 울고 그 사랑을 전하는 일에 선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때요? 십자가의 길을 오르는 그 여정 속에 여전히 그분은 뭐예요? 목자이셨습니다. 자신들보다 내 어떤 몸의 안위를 돌보는 것보다 양을 돌보기를 원하고 더 걱정하셨어요. 자신의 고통보다는 백성의 미래를 먼저 염려하시고, 또한 그 백성들이 망하게 되는 예루살렘이 이제 초토화되는 그 상황을 바라보며 예수님은 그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세요. 그 사랑이 어떻게 됩니까? 십자가로 이어집니다. 그 사랑이 십자가에서 완성이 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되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랑이라는 말을 너무나 많이 사용하며 살아가요. 하지만 여러분, 그 사랑이라고 하는 진짜 그 깊이는 언제 드러나죠? 그 사랑의 진가는 언제 드러납니까? 진짜 사랑은 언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까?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고 배신을 당하고 버림받았을 때, 여러분, 그때도 여전히 그 사랑을 하게 된다면 그 사랑은 진짜겠죠. 여러분, 진짜 사랑은요, 조건이 없어요. 상처 앞에서도 멈추지 않는 사랑이 진짜 사랑이잖아요. 누군가가 나에게 수천만 원을 줍니다. 선물을 줘요. 잘 대해줍니다. 늘 좋은 그런 소리, 늘 칭찬하는 소리를 합니다. 예, 그분 좋아하지 말라고 해도, 사랑하지 말라고 해도 자연스럽게 우리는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핵심은 뭘까요? 한 단어로 말하면 사랑 아니겠어요? 근데 여러분, 사랑이 오늘 다른 표현을 한다면 신앙이 깊어진다는 그 말은요, 우리의 사랑이 깊어진다고 말할 수 있잖아요. 이 사랑을 한다면 오늘 우리가 이 신앙과 함께 떼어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목숨을 다하여, 내 뜻을 다하여, 내 마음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기 마음, 목숨, 뜻, 이 세 단어를 주목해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을 다 사랑한다는 게 뭐죠? 그냥 그저 입술로만 그냥 우리의 그냥 거칠애적인 그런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다하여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한다는 건 뭡니까? 바로 내 전 존재를, 내 전 인격을 목숨을 버려서 바쳐서 내가 사랑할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죠. 그리고 뜻을 다한다는 것은 그냥 맹목적인 신앙이 아니라 바르게 이해하고 바르게 깨닫고 내가 바른 목적을 쥐고 지금 하나님을 쫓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반복되는 단어가 뭐예요? 다하여, 다하여, 다하여. 다한다는 거죠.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건다. 내 삶을 통틀어 내 전 인격을 다 기울여서 내 온 마음과 뜻과 생명과 땀과 헌신을, 시간을 다 기울여서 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알아요. 그러기에 하나님은 잘 아시면서 왜 그런 명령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셨을까요? 자, 이 말씀은요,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이란다. 그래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를 지고 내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무엇인지를 온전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전 존재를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보여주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체험할 때, 그 사랑이 진짜 오늘 우리 가운데 누려지는 은혜가 될 때, 오늘 우리를 감동시키고 우리를 변화시켜 놓을 때 어때요? 바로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돼요. 아니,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눈을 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은요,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조건을 건 사랑, 어떤 상대가 뭘 해주기 때문에 반대급부가 있는 그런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죠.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나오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전해질 수 있는 차원이 다른 그 사랑을 오늘 우리가 깊이 경험하고 오늘 그 안에 빠져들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 우리가 그 인생을 살아가며 갈망하며 사모하고 추구할 때 어떻게 가능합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질 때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어떻게 됩니까? 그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다시 우리 마음속에 흘러넘치게 되죠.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coughs> 자격이 없고 실력이 없지만 여러분, 십자가 위에 그 사랑에서 하나님이 오늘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그리고 나는 이제 이웃을 향하여 어떤 그 은혜와 감격으로 사랑하게 되는가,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사랑과 또한 이웃을 향한 그 사랑의 깊이가 더해져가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형수들이 모여있는 언덕이었어요. 그 이름은 뭐죠? 해골 골고다 언덕이었습니다. 두 명의 행악자와 함께 끌려가신 그 예수님은 치욕적인 그 장소, 바로 이 십자가 위에서 매달려 있습니다. 죽음의 자리, 그곳에는 죄가 없으신 그분이 가장 잔인한 방법의 그 형틀 가운데 처형당하고 계실 때입니다. 여러분, 그분의 입에서 터져나온 게 뭐죠? 원망과 불평이 아니에요. 저주가 아닙니다. 자, 십자가의 조롱받는 그 자리에서도요, 예수님은 뭘 선포할까요? 사랑을 가지고 계신 사랑이신 그 하나님께서는요, 용서를 선포합니다. 자, 보세요. 십자가 조롱받는 그 자리이지만 용서의 능력을 드러내세요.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입니다. 여러분, 이 한마디가 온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았죠. 이 한마디를 통해서 교회가 탄생합니다. 이 한마디를 통해서 지금도 수많은 오고 가는 죄인들이 구원을 받는 놀라운 선포죠. 예수님께서 하신 이 용서의 외침, 용서의 능력, 용서의 선통은 어떻습니까? 그 자리에 있었던, 십자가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만을 위한 게 아니죠. 지금 오늘 이 자리 저와 여러분을 위한 외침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사람을 판단하죠. 우리는 너무 쉽게 마음을 닫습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침뱉기도 하고 능욕을 또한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뭐라고 외치시죠? 채찍을 맞고 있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받고 있는 그 자리에 주님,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십니다. 그 용서는 그 기도는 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저와 여러분을 포함하여 우리의 이름도 지금 예수님의 그 용서의 선포의 그 기도 안에 포함되어 있잖아요. 이런 과거의 잘못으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지 못하고 사람들을 여전히 미워하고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자신을 용납하지 못하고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선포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놀라운 것은 이 용서의 고백과 이 기도는요, 누군가가 사과했고 누군가가 무언가 손을 내밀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전히 그들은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는 군병들과 대제사장들과 수많은 종교인들이 비웃고 있는 그 현장이었습니다. 네가 만일 왕이라면 한번 네가 구해봐라, 자신을 구해봐라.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능력자이니까, 전지전능하시니까 하늘에 불을 내릴 수도 있고 천군 천사를 동원할 수도 있고 십자가를 뽑아서 거기 서 있는 군병들을 다 쓰러뜨릴 수 있겠죠. 근데 그러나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용서로 그 사람들을 끌어안으세요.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니까요. 사람들은요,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이라 그 죄패를 달아줍니다. 물론 조롱하기 위해서 했던 말이지만 그게 사실이었고 진짜였죠. 그는 진짜 이스라엘 왕이었고 그리고 진짜 구세주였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십자가는 그들이 볼 때는 패배의 상징이었지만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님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의 선언을 통하여 실상은 어디예요? 승리의 왕좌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십자가 위의 주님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복수하고 누군가를 찌르고 누군가에게 해를 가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사랑을 베풀고 용서할 수 있는, 누군가 분노하고 상처를 주는 자리가 아니라 누군가의 상처를 감싸고 누군가의 연약함을 내가 세워줄 수 있는, 여러분, 내가 이해되지 않고 내가 용납되지 않고 나를 모욕한 그 사람을 향해 주님처럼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처럼 사랑을 선택하고 용서의 기도를 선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목사인 저도 직분자인 또한 우리 모든 그런 리더들도 오랫동안 신앙생활 한 사람에게도 여전히 우리에게 맞닥뜨린 숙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랑을 선택하시고 용서를 선포하세요. 그런 여러분, 이 사랑과 용서는요, 다른 말이 아닙니다. 치환될 수 있는, 호환될 수 있는 똑같은 말이죠. 용서는 이 감정의 결단이 아닙니다.
바로 믿음의 순종이죠. 사람이 변했기 때문에 용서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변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사랑이 오늘 우리를 먼저 선택하시고 용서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제가 아는 어떤 한 권사님은요, 남편의 외도로 인하여 가정이 파탄되었습니다. 긴 세월 동안 홀로 보내셨죠. 그분은요, 오랫동안 그 남편에 대하여 미움과 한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래요. 그 자녀들도요, 결혼식 때도 찾아오지 않았던 그 아버지에 대하여 너무너무 여러분 미움의 마음, 감정을 가졌다고 그래요. 결국 그 아들들도 장례식장에서만 아버지 얼굴 영정사진으로만 봤다고 그러던데요. 근데 그 어느 날 바로 그 권사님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요, 내 마음속에 팍 하고 꽂히더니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펑펑 울게 되었답니다. 아, 저를 위해서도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셨겠지 라고 하는 마음이 들더래요. 그 순간 마음이 완전히 녹아내려 버렸고 눈물고 사랑과 용서가 시작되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 위에서도 원수들을 용서하셨어요. 아, 내 자식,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원수들을 용서하셨고 조롱하는 자들, 멸시하는 자들에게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자유할 수 있었고요, 그 용서와 사랑의 자리인 십자가로 우리를 지금 초대하고 계세요. 십자가는요, 힘이 없는 약자의 길이 아닙니다. 가장 강한 그런 자의 선택이기도 하고 초대이기도 합니다. 사랑이 이겼고 용서가 승리하였고, 그 십자가 그 자리는 조롱과 또한 피와 눈물로 얼룩졌던 그 자리이기도 하지만, 십자가에 드러난 이 고통보다 더 큰, 이 죄보다 더 그 큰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용서를 경험할 수 있는 자리이기에 바로 십자가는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용서의 자리고, 그런 버림의 자리가 아니라 사랑의 자리가 되고, 끝이 아니라 바로 시작의 자리가 되죠. 그러기에 십자가는 승리의 복음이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자신을 향하여 이 정죄에 묶여있지는 않습니까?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한 채 무거운 돌덩이를 내 가슴 안에 안고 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 상처에서, 우리는 아픔에서 자유하지 못한 채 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이 십자가 앞에 서야 합니다.
뭔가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십자가는 또한 단지 구원받기 위한 사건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방식이고 우리의 삶의 원리이고 가장 중요한 기독교의 중심이기도 합니다. 십자가는요, 우리를 그냥 울게 만드는 어떤 감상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돌아서게 하는 행동이고 결정이고 또한 우리의 삶이에요. 십자가는요, 뭔가 고백받는, 입술로만 고백하는 자리가 아니라 그 사랑을 입은 우리가 그 사랑을 이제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또한 사랑하는, 출발하는 자리죠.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과 그 용서를 받은 우리가요, 오늘 누군가에게 용서를 하고 누군가에게 사랑을 선택하는 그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 변화된 삶을 살아가길 원하는 하나님 아드님의 간절한 외침이고 호소고 손짓이에요. 손을 내밀고 계신 거예요. 근데 여전히 우리는 그 손을 거절하죠. 나는요, 사랑받고 나는 용서받을 자격이 돼요. 그런데 저 인간은 아직 안 돼요. 혹시 우리는 이런 경계를 우리는 긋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대단히 힘든 일입니다. 대단히 힘든 숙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십자가는 여전히 우리에게 그러나 외칩니다. 나는 십자가에서 너를 용서했단다. 나는 이 십자가에서 사랑을 선택했단다. 그것 때문에 너는 살아났고 너는 구원받았단다. 여전히 이제 너에게는 미움과 아픔과 그리고 너를 옥죄는 상처가 아물고 이제 너에게 주었던 용서와 사랑이라고 하는 놀라운 선물을 나누어 줄 때가 되지 않았느냐. 그 사랑으로, 그 용서로 여러분의 삶이 다시 한번 이 십자가 앞에서 회복되길 바라고요. 뭔가 내가 숙제가 되고 강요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이 오늘 나를 통하여 감격하게 만들고 그 십자가의 사랑이 오늘 내 마음속에 차고 넘치는 은혜의 강수가 되고 강물이 되어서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의 삶과 우리 교회 공동체가, 사월교회가 하나님 앞에 이 십자가를 통하여 냉랭했던 우리의 마음들과 서로 서원했던 이 모든 마음들이 다 치유되고 회복되는 용서와 사랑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이웃들과 형제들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뜨거움이 넘치는, 형제의 우애가 넘치는, 사랑과 용서가 넘치는 복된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